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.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세종시 반곡동 수루베 마을에서 보내주신 브라더 미싱에서 판매한 XL5500이라는 기계입니다. 이 기계 이제 옷감을 밀어주지 못하고요. 요걸 이제 밑에 하부에 이 각도가 맞질 않아요. 이걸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타이밍이 틀어졌다 하는데, 그래서 실을 끌어 올리지 못하면서 옷감을 밀어주지 못하는 이런 상태의 기계였습니다. 이걸 전체 분해를 해서 조정을 한 이런 상태가 되겠습니다. 이 기계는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수리를 의뢰하실 때 이 기계의 단점이라고 해야 되겠죠. 이 부분이 앞에 이렇게 부속통이에요. 이 부분이 액세서리 통인데 요 양쪽에 플라스틱으로 요 홈에 꼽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다 부러져요. 많이 부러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지금 그래도 한쪽은 요걸 제가 만든 부분입니다. 이런 식으로 덧대어서 피스를 박아서 오른쪽 왼쪽 만들어서, 뭐 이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분께서는 이걸 수리해 달라고 말씀하셨어요. 근데 이쪽으로 두 개가 다 날아간 거는 수리가 불가능합니다. 한쪽이라도 힘을 받고 있어야 되죠. 요건 제가 만들어서 끼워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요거를 또 부탁하셨어요. 그래서 부속통까지 같이 보내주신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. 이 안에 이제 크랭크 부분에 실이 굉장히 많이 엉켰는데 이걸 모르고 needle bar convert starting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안에 실이 엉켜가지고 이쪽에 회전을 못하던 상태예요. 이렇게 되면 뚝 소리가 나면서 부러지면은 기계 큰일 납니다. 근데 이게 다행히 부러진 상태는 아니고 이 부분으로 연결이 돼서 요 위에서는 걸어 잡아주지 걸려 있고 밑에 이 반달집의 요 타이밍 훅 부분은 폴리를 돌리면 틀어지고 각도가 안 맞으니까 옷감을 밀어주지 못하면서 박음질을 할 수가 없는 이런 상태의 기계였습니다. 이제 수리를 마치고 박음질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요걸 실패라 그러죠. 요렇게 해서 오른쪽 한 5바퀴 정도 이렇게 덜어주세요. 다음에 뽑아주고 지금 회전되면서 이거 북실이 감기는 모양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다 감기면 좌측으로 돌려서 빼내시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감아진 실은 요걸 북집이라고 부르죠. 북집에 요건 북톨이라 합니다. 요 보빈 케이스 이렇게 되죠. 이거 잘 보세요. 세로로 된 구멍으로 나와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요 기둥이 톡 나오게 홈 속에 넣어주세요. 요 딱소리가 나지 않더라도 요새 기계들은 딱소리가 나지 않더라고요. 나지 않더라도 1번, 2번, 3번 감아서 올라가고 폴리를 돌려서 이게 숨어 있네요. 예, 이 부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저 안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차 하면은 실을 못 걸어 줄 수가 있겠네요. 실깨기 장치 있으니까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뭐 실깨기 장치보다는 그냥 손으로 하는 게 더 빨라요. 폴리를 돌려서 단 한 번의 실이 걸어 올리는 걸로 봐서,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일을 하듯이 임플란트를 하듯이 이렇게 제가 이제 그 수리를 한 모양입니다. 이분께서 이걸 부탁을 하셨기 때문에 신경을 써서 했습니다. 이게 있는 거하고 또 없는 거하고 다르니까요. 자, 돌려서 폴리를 몸 쪽으로, 이 재봉기는 항시 몸 쪽으로 돌리셔야 돼요. 손으로 돌리실 때 이 뒤로 돌리고 하면은 엉켜 버립니다. 실은 역순으로 돌리면 3번의 직선 바느질이기 때문에 직선 바느질이 됩니다. 자, 후지 뭐 중요한 기능들은 없네요. 요게 이제 뭐냐면은 요게 지그재그 폭을 얘기하는 겁니다. 이러면 넓게 나오는 거고, 요 중간에 놓으면 촘촘하게 나오겠죠. 그 다음에 라인 0에다 놓으면은 제로니까 지그재그 폭이 없는 겁니다. 그렇죠? 지그재그 요 무늬를 낼 때는 항시 요 1, 2, 3, 4, 5에 놓으셔야만 되겠습니다. 예, M에 놔야 미디움에 미들에 놔야 중간 바느질이 나오는 거고, 그 다음에 2번, 3번의 직선 바느질, 이런 기능들 뭐 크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. 그렇죠? 보통 3번에 놓고, 예, 박음질이라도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이 기계 뭐 장구처럼 좀 울리는 이런 게 있는데요. 그 이유는, 예, 북지 반달을 빼고 나면은 이쪽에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. 그렇죠? 이래서 울림 현상이 나는 겁니다. 그래도 뭐 재봉틀 살살, 두꺼운 옷감 조심하시고 살살 사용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겠습니다. 예, 내일 오전에 발송되는 부라더미싱의 XL5500 수리를 마치고 박음질하는 영상이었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내일 또 보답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